아! 이거 hover 쓰면 안 돼.
아니, 당신은 방치.
hover를 어? <laughs> 야! 뭐야 이건. 나 처음 당해봐 저런 거. <laughs> 야, 로망 도발은 또 처음 본다 야.
안 늦었어. 한눈 팔지 마.
이 새끼 이거
내 맘은 부족하지 않아.
자꾸 도발 누르네.
찔러.
아! 씨발년. 강하구만. <laughs> 야, 나 이런 애 아예 처음 봐 게임하면서 여태. 아이 가! 그럴 거면 개새끼야. 뭐 한판하고 저지랄하고 있어. <laughs> 아! <laughs> 좆됐다 씨발.
무너져.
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씨발! 오케이, 공잡 정도면 괜찮아. 아! 오케이. 날먹?
아니, 우리는
난 구석이 좋아요.
부탁해.
아! 씨발년아!
부탁해.
아, 또 당했다, 이거. 아, 씨발! 다 왔는데! 아! <laughs> 아, 또 뺑뺑가 있어, 습관적으로. 씨발 새끼. 이 씨발년이 너 나보다 느려!
나는 이기자.
어? 개새끼가. 뒤졌어, 너. <laughs> 띠 한자. 띠 한자. 띠 한자. 띠 한자 사. 띠 한자 오. 띠 한자 어. 띠 한자 오. 띠 어. 아무 일본어너 너. 아, 나 잠깐만. 이거 아바타 바꿔야 돼. 또 해피랑은 안 해줄 것 같아. 아, 근데 램 잡기 좋은 거? 아, 씨발, 사실 그냥 대충 카이 하면 될 것 같긴 한데. 카이 할까? 오우, 매칭은 그냥 바로바로 받아주나 보네. 애가 착해.
근데 지도 일어나면서 피 비비던데? 아니 씨발 이거 이렇게 돼? 와! 아니
자세.
맞냐? 와, 역시 카이야. <laughs> 야, 그게 드래곤 펀치인 건 아는데. 오케이.
임시대응 부탁해. 대상 우주. 자세 이탈 이탈 가라는 예상치 못한 것들을 너
<laughs> 씨발놈이 이거 누구한테나 이지랄하는구만. <laughs>
좋은 승부였습니다.
씹새끼 이거. 어? 형 계속해. 해. 마음대로 해. 뭐, 네 마음대로 해. 지랄하네 씨발년아. <laughs> 개새끼 씨발. 야, 아이디 바꿔서 다시 온다 씨발아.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다음 뭐하지? 아, 그래도 해피 해볼까? 응. 와, 삽으로 바꿔. 그게 저걸 해봐서 그렇거든요. 상대를 해봐서 그래.
임시대응
오. 어우, 6피가 안 돼? 와, 힘들다 진짜.
아니야, 지금이다.
어.
뱀새 사냥 부탁해.
아니 이거 어떻게 나가야 돼? 와.
가라는
어떻게 할까?
어! 이 새끼 실수했다. 와, 아니 바우를 왜 써 저기서?
안 돼.
아니 게임 참 희한하게 하네. 어.
날려버려.
아, 근데 핑 이렇게 안 높았는데? 갑자기 핑 왜 이렇게 높아졌음 얘? 할 것 같더라.
중지.
오. 10년 이거. <laughs> 씨발놈 이거. 어?
다시 만나는 그도 그런 게 넌.
너 어떻게 할 건데? 어쩔래? 좆까 이 새끼야! 너는 생각도 못하겠지 지금 한 사람한테 당하고 있다는 걸.